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젠지 지이전을 가져왔습니다. 맵은 헤이븐입니다. 바이퍼가 이 맵에는 핵심이죠. 어, 젠지가 항상 가지고 있는 키포인트가 바이퍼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많은 팀들이 다양한 조합들을 가져왔던 맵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헤이븐에 대해서 저희가 요루 분석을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어떤 분이 그 분석 영상을 보시고 챔스 전에 파이법이 나올 거다. 저는 젠지가 지이전을 통해서 그 파이법을 약간은 제시한 게 아닌가. 많은 분들이 사실 붐전 끝나고 나서 이 조합에 대해서 특히 바이퍼에 대해서 야 너네 바이퍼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여론들이 있었는데 저는 아 아니다. 바꿀 이유가 없다라는 게 지이전을 통해서 좀 약간 확정적으로 제 확신이 생겼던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서론을 이렇게 깔아두고 가겠습니다.
음. 오케이.
피알엑스전에는 요루를 상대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이전은 아이소제트예요.
아이소제트.
보시면 이게 피알엑스 때거든요. 봐야 될 게 이거예요. 포탑, 알람봇. 이때도 동일하다. 피알엑스 때도 그랬나를 보기 위해서 이걸 한번 찾아봤던 장면이고요.
음.
왜 가져왔느냐는 요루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기에 요루가 있, 있을 때 효과적인 전술이란 거예요?
어, 매우 매우 효과적이다.
아.
그리고 플러스로 아이소 메타까지도 적용이 된다.
음.
왜냐 이 둘이 지금 헤이븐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조합이기 때문에
음. 티원을 좀 저격한 걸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티원 저격한 걸 수도 있죠.
맞아. 티원이 요루 아이소로 이제 많이 이제 좋은 성적을 거뒀으니까.
발로 플랜트를 통해서 기본 틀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포탑의 위치가 그전에는 여기 있었다 했잖아, 말씀드렸잖아요.
음.
C main만 봤었어요. 근데 G전 때는 바뀐 게 요렇게 바뀝니다.
오.
요루 메타와 아이소 메타에 좋은 거 같냐라고 생각을 제가 골똘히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텔을 여기다 깔았어요. 요루가 C를 가요. 이 포탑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깨! 이게 돌려. 이게 좋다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말하면 만약에 요루가 와서 이걸 안 깨고 애초에 스타팅 포인트가 여기야. 누군가 C를 안 왔어. 그러면 킬조이나 그 수비 입장에서는 애초에 영역을 이렇게 쓰고 있다는 게 확정이 되는 거예요. 공격이. 그럼 갈 수 있는 방향이 이렇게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젠지의 경기들을 보면 체중 이동이 되게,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킬조이만 여기 남겨놓고 모든 인원들이 A에 세 명이 스타팅을 하고 로테이션을 먼치킨이 돕니다. 그러니까 이걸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요즘 메타는 회전을 너무 빨리 해요. 요루 때문에 A를 갔다가 C를 갔다가 C를 갔다 A를 갔다 이러다 보니까 이거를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이 포탑의 위치를 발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C에 있으면은 여기서 어떤 행동을 할까요? 테오의 잠입 드론을 보냅니다. 클리어를 할 건지 말 건지, 잠입 드론을 써서 여기를 클리어를 할 건지 아니면 네온을 먹어서 여기까지 먹어서 사운드 들을 건지. 만약 포탑이 안 깨진다. 잠입 드론도 쓰지 마. 어차피 여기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게 판단의 근거가 처음으로 되는 게 바로 킬조이의 포탑이란 거군요.
그쵸. 어디로 갈지를 아는 판단의 척도가 되는 거예요. 자, 일 라운드는 보면은 제가 말했던 포탑을 안 써요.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은 알람봇의 위치예요. 이 알람봇이 울리면은 뭘 할 거냐? 이 장막이 올라가는 신호탄이에요. 알람봇을 뭐 어떤 요원을 통해서 깨거나 이러지 못해요. 이 피스톨 라운드 때는. A에 세게 들어올 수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애초에 피스톨 라운드 그냥 A를 준비한 거다. 젠지는. 요루 메타에서의 그 회전력 때문에 특정 사이트로 가라는 행동들이나 뒤에 꼬리를 끊으려고 하는 행동들 되게 빨리 해요. 요즘. 지금 보면 함정이 바로 깨질 건데 이러면은 어?
얘는 뭐야 나오나? 라는 제동이 걸리고 누군가는 여기 남아서 보던가 그냥 진짜 빨리 A로 가야 돼요. 근데 충분히 A로 갈 수 있는 근거가 Z 아이소란 말이에요. 교전할 수 있는 힘이 되는 조합이란 말이에요. 그죠?
네, 네.
C를 건들다 여기서 켈리에스가 죽죠. 이미 여기서부터가 약간 꼬였죠. 뒤늦게 A를 가보지만 지금 보면 젠지는 알람봇이 살아있으면 그냥 여기만 집중하면 돼요. 지금 바이퍼가 정말 뛰어와요. 그죠? 보이시죠? 여기 뒤에 먼치킨이 이 위치에서 뱀이빨을 던져서 여기 bounding을 떨어뜨리는 거를 아이소와 다른 인원들 때문에 준비를, 그러니까 타이밍을 맞출 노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 알람봇의 위치가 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언제 오는지 알기 위해서 뱀이빨을 떨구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 떨어졌죠.
음. 조금 더 빨리 발견하기 위해서.
이러면 문제가 아이소가 구슬보호막을 켜도 못 들어와요.
어.
예, 예.
왜냐면 아이소의 사기는 구슬보호막의 그 한 턴을 막는다. 근데 이게 패치고 나서 아이소의 구슬보호막이 깨지면 tagging이 걸려요. 그러니까 슬로우가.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도 복잡해져요. 이러면 지금 보면 유도탄이 못 와요. 결국에는. 피스톨 라운드는 그냥 아이소와 그 뱀이빨 위치에 대해서 좀 가져온 거고, 이어지는 이 라운드입니다. 젠지가 다른 맵도 마찬가지지만 각을 빨리 지우려고 해요. 얘네 스타팅 포인트가 어딘지를 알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알람봇이 되게 앞쪽에 배치가 돼 있습니다. 어 얘네 C 왔다. 그러면은 바이퍼의 독성 연기를 올려요. 이걸 잘해요. 아까도 테오가 밀고 나왔잖아요. 지금은 먼치킨이 밀고 나와서 체크를 해요. 근데 먼치킨 머릿속에서 총기는 짧으면 조, 좁은 길밖에 안 된다. 여기 누군가 한 명 있으면 결국에는 garage to C일 수밖에 없어요. 알람봇 회수했던 걸 다시 설치해요. C main과 양동작전이 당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알람봇이 그 양동작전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도 살아있다. 끝까지 의심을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뱀이빨 때문에 또 억제가 돼요.
뱀이빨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이소는 또 구슬보호막이 포탑 때문에 바로 깨지고요.
그러니까요.
이런 식으로 라운드가 그냥 마무리가 됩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사 라운드 제가 말씀드린 포탑이 나옵니다.
음, 드디어.
자, 지금도 보시면은 체중 자체가 되게 세게 밀고 있어요. 지금 그죠? 오려고 하죠. 알람봇의 위치 제가 말씀드린 발로 플랜트로 설명해드린 그 위치입니다. 솔직히 지희가 당황했을 거고, 얘는 뭐 포탑을 이렇게 설치하지?
<laughs> 그러니까
솔직히 그러겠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근데 보면은 어?
깼어.
이미 여기는 유도일체사계 써서 메인이 없다는 걸 정보를 얻었어요. 애쉬는. 근데 요루가 아닌 네온의 장점, 정말 빠르게 백업이 된다는 게 네온의 장점이잖아요. 뛰기 시작해요. 포탑이 깨지자마자 먼치킨 뛰어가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알람봇처럼 포탑이 깨지는 순간 다 땡겨요. 체중 이동은 조금씩 땡기죠. 다 일로 땡기고 있어요. 한 칸씩.
좀 고무줄 백업이라고 느끼면 돼요.
네.
한 명 이렇게 쭉 당기는 거예요. 한 명씩 한 명씩.
네. 이게 아이소가 아니고 요루였으면은 요루가 남고 테를 보내고 좀 더 빠르게 회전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즘 아이소 요루가 많다. 그리고 젠지가 이 포탑을 왜 하느냐, 이런 요루 플레이를 빨리 대응하기 위해서 하는 것 같다 라는 설명을 드린 거고, 앞서서 깨고 나서 드론 날려요.
아.
그러면 지금 보시면 잠입 드론, 카운터 드론 날려요. 정보를 진짜인지도 알겠다도 되지만 우리 팀이 한 칸씩 땡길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거예요. 지금 애쉬는.
아.
왜냐면 유도지색이 아직 안 돌았거든요. 봤어요. 어? 오멘이네? 땡기죠.
네.
한 칸 땡겼어요. 한 칸 땡기죠. 사운드 끝까지 안 내요. 왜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누군가 남아서 사운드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들을 수 있으니까.
그죠?
아, 예.
시간상 아마겟돈 그냥 써요. 왜냐면 여기 안에 갇혀있으면 죽어라. 그러면은 그걸 잡으려고 지금 애쉬가 준비를 하는 거죠. 근데 어, 안 나오네? 없어. 피해망상 썼어요. 근데 상대도 마 피해망상 썼어.
음.
그리고 유도일체 사격이 또 떨어져요. 그러면은 이미 시간이 사십 초대예요. 그리고 또 포탑이 또 돌아요.
똑같은데 다시 설치하죠.
이러면 또 락이 걸린 거예요.
음.
이 알람봇도 안 깨졌잖아요. 그럼 이들은 지금 젠지 머릿속에는 얘네가 여기 있긴 하다. 오멘도 있고 지금 뭐 소바도 있었고 드론도 제트는 뭐 있을 수 있고 없을 수 있다.
음.
그럼 머릿속에 그려지는 게 최소 두 명이에요. 그럼 이미 시간 사십 초예요. 돌리는 것 같아. 그죠? 어, 드디어 알람봇 깨졌어.
알람보
근데 여기서 캘리스 실수가 이걸 빨리 깼으면 모르겠는데 못 깨요.
아.
그럼 또 쫓겨나요. 근데 또 지금 보시면 이 상황에 메인의 포탑이 깨져요. 그러면은 폭시나인이 얘기할 거예요. 어, C 왔다. 상범이 형 구체 올려줘. 이 구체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면 십 초대가 돼요. 이미 시간대가 십오 초 다 와 있죠.
백업이 다 와 있잖아요.
땡겨서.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저는 이 라운드를 왜 가졌냐면은 단 한순간도 젠지 머릿속에서 먼치킨 머릿속에서 G의 위치를 몰랐던 적이 없어요.
아.
포탑 깨졌어? 땡겨. 포탑 리프레시 됐네? 다시 설치해? 어, A로 가. 이런 게 진짜 젠지가 너무 똑똑하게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이 라운드가 제가 말했던 이 포탑을 이용하려고 해요. 핑을 찍잖아요. 얘네도 이제 짜증나는 거야. 이 대 오까지 와서 이걸 깨고 시작해야 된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유도일체 사격 똑같습니다. 밀려나요. 데뷔책도 썼고 소바의 화살도 썼어요. 자, 급하게 가요. 아, 우리가 여기까지 영, 영을 먹었다. 액션 세게 줘요. 깨러 가요. 지금 보시면 텍스처 위치 보세요.
울리면서?
울리면 바로 피킹 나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예예.
타이밍은 맞았어요. 근데 놓쳐요. 근데 저는 이런 시도 자체가 별명이 진짜 제냐광이잖아요. 절야광 진짜 많이. 이게 왜 나왔냐? 저는 이런 디테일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기회를 만들고 꼬리를 자르고 총기를 먹어서 스노우볼을 굴린다. 이런 작전들을 준비한 게 전 대단하다는 거죠. 착오인가라는 의심도 들 수 있는데 액션 A 쪽을 세게 했기 때문에 그냥 A를 믿는 거예요. 왜냐? 총기가 다 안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또다시 바이퍼의 뱀이빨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번 라운드는 두 가지가 맞물린 거예요. 잘 쏠 수 있는 전장을 만들었던 포탑의 운영과 히어로바이의 기회, 실패를 했지만 좋은 시도. 그래서 강제로 A로 갈 수밖에 없었고 일 라운드 피스톨 라운드부터 그 다음 라운드 다다음 라운드 때 설명드렸던 바이퍼의 세팅값, 이 모든 게 버무려진 라운드가 이번 라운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G 입장에서는 그냥 얘네가 스택을 했겠다, 그냥 운이 좋았다라고 할 수 있는 라운드지만 다 이번 라운드도 사실 이때까지 전반전 내내 쌓아왔던 데이터베이스에 의해서 심리전이 걸었던 젠지의 라운드인 거죠. 자, 그리고 이어지는 구 라운드가 핵심입니다. 포탑을 안 깨면 어떻게 되는지가 구 라운드 때 나와요.
음. <laughs>
안 깨요. 그죠? 애쉬는 유도일체 사격 똑같이 썼어요. 스타팅 포인트는 동일합니다. 갈팡질팡이에요. 텍스처는 언제 어디로 백업 갈지를 생각하는 거고, 자, A 왔다. 바로 땡기죠. 먼치킨. 저 위치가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왜 여기 있을까?
변이빨을 써야 되니까는.
그쵸. 이제 시바견님도 아시겠죠? 저 위치가 왜 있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만약에 안 오면 B로, B로도 백업을 빨리 갈 수 있어요.
네.
A를 들어가는 것보다는.
자, 포탑을 안 깨요. 일 분 이십 초인데 땡기는 거예요. 그냥. 야, 포탑 보겠지. 안 봐? 야, 지금도 안 깨? 자, 이미 먼치킨은 와 있어요.
와, 네온도 그리고 좀 띠 땡겨 놨네.
예, 요루가 있는 상대를 많이 연습했을 거예요, 젠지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최적화가 돼 있는 거고, 지이는 심리전을 거는 거예요.
음.
야, 우리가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근데 여긴 안 돼요.
안 깼어.
포탑 여기도 안 돼요.
음음음음.
맵에 이 정도가 없어진 거예요. 이미 젠지 머릿속에는. 그러면 스킬이 낭비가 될 수가 없죠. 보시면은 이미 뱀이빨 준비해요. 그냥 손 들고 있는 거예요. 보, 보십시오. 보이시죠? 여기 손 들고 있는 거 바로 날라요.
음. 뱀이빨 깔렸어.
음.
어우, 답답하다.
젠지가
못 들어가. 디트가 못
<laughs>
왜냐?
들어가. 어.
그래서 결국에는 갈 수밖에 없어요. 시간 삼십 초예요. 어떻게 할래? 먼치킨 죽어요. 하지만 상관없죠. 이미 A인 거 다 알아요. 유일한 변수, 시박연님이 좋아하는 에임으로 조지는 거가 G는 나온 거예요.
에임. 에임.
사실 이번 라운드는 에임이 말이 안 되게 유도탄이 싸서 이긴 거지, 그 전까지 운영과 위치 선정, 스킬 배분 사실 모든 건 진 라운드예요. 그러니까 G가 이겼지만 전 젠지가 이긴 라운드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사실 대충 시박연님도 어떤 이유 때문에 제가 포탑을 가져온지 이제 알겠죠.
아, 예, 예, 알겠어요.
예.
예.
어쨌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뭐 제 해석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대입을 해서 보는 것도 경기를 보는 재미가 좀 들 거고, 그리고 저 포탑을 어떻게 요리하는지 상대방이, 그리고 또 젠지가 저거 포탑을 바꿔올 수도 있잖아요. 매 라운드 때마다 포탑을 저기다 고정을 하는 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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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대방이 자금이 안 되거나 총기가 짧거나 오퍼를 쓸 때는 또 포탑 위치 바꿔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젠지가 헤이븐을 연습했고 본인들이 원하는 과정들은 이런 느낌이었을 거다라는 대표적인 맵이 지전이었기 때문에 지전을 분석 자료로 가져온 겁니다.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